스마트폰, 맥북, 타블릿 등 첨단 IT 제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액세서리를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단연코 충전기, 아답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코볼사의 최신형 아답터 3가지를 성능과 스펙 위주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코볼은 2008년부터 R&D 센터와 인더스트리 4.0 규격의 생산기지에서 충전기와 아답터만을 전문적으로 만들고 있는 중국 광저우에 위치한 회사로 제품 스펙과 가격, 품질을 검토해본 결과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최첨단 GaN 기반 충전 설계로 급속 충전은 물론 저발열로 내구성이 우수하고 미국 통신 전문 업체인 퀄컴 칩을 사용하여 초고속으로 보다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을 하실 수 있고요. 또한 코볼사의 독점 기술인 Q-Pulse 정전압 보호회로 기술로 충전되는 제품을 완벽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화이트 색상의 곡선미를 살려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느낌으로 맥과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이건 USB PD, QC 2채널 출력의 140W급 충전기고, 이건 60W급 출력의 USB PD, QC와 4개의 USB 5V 출력을 지원하는 모델, 마지막으로 6개의 Q-Pulse 방식의 5V 2.4A 출력을 지원하는 60W급 충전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존의 140W급 아답터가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기존 140W급 아답터는 19V의 7A 규격으로 일체형 PC나 gaming 노트북에 사용이 되고 있고 크기가 벽돌 크기, 무게도 상당하죠. 두 제품을 비교해보면 출력은 비슷하지만 크기가 정말 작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아답터는 정해진 전압만을 출력해준다면 KOVOL 충전기는 연결된 기계에 맞추어 USB PD 3.1 단자에서 5V에서 28V 5A 140W 출력을 지원하여 연결된 IT 기기의 요구에 따라 최적화된 전원을 공급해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140W급 충전기는 2021년 10월에 출시된 맥 프로 16인치를 타겟으로 만든 제품이며 크기와 생김새와는 다르게 완전 고출력의 아답터로 그 아래 소비 전력으로 만들어진 거의 대부분의 맥북, 갤럭시북, 타블렛, 스마트폰, 최신형 노트북은 당연히 이 제품 하나로 전원 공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QC USB 출력 단자는 5V 3A에서 12V 1.5A 최대 18W급의 출력으로 스마트폰이나 소형 기기, 타블렛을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성능 노트북 하나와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아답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6만원 초반대로 연결 케이블은 별도로 구매하셔야 하고요.
이번에는 KV-PC023 모델로 60W급 USB PD 3.0 출력 단자와 1개의 QC 단자, 4개의 5V 출력 단자가 있는 제품으로 PD 포트로 20V 1.5A 최대 30W 출력이 가능하여 맥북 에어, 갤럭시 탭을 초고속으로 충전하실 수 있고요. QC 단자로는 5V에서 11V 3A 최대 25W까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4개의 5V 2.4V 출력 단자가 있어서 각종 5V 전자제품을 초고속으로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타블렛 제품을 사용하면서 스마트폰은 물론 온갖 USB 5V 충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KV-PC022 모델로 5V 2.4A에 6개의 USB 출력 단자가 있는 충전기입니다. 각 포트당 5V 2.4A까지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카메라, 타블렛 등 다양한 5V IT 제품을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퀄컴 3.0 기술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Q-펄스의 최신형 보호회로가 내장되어 있어 충전 중인 해당 IT 제품을 강력하게 보호해줍니다. 모텔이나 학원, 식당같이 핸드폰 충전을 많이 하는 곳에 이 제품을 비치해 놓으면 좋을 듯 싶고 내구성도 완전 좋아 적어도 3년 이상은 끄떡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의 아답터와 비교하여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노트북 아답터는 Switch Mode Power Supply 앞글자를 따서 SMPS라고 부르죠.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코볼사의 충전기들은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미국의 퀄컴 칩을 탑재하여 충전 속도를 끌어올렸고 Q-펄스라는 코볼사가 독점적으로 사용하는 Q-펄스 기술로 충전되는 제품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주어 세계 최고의 기술 수준을 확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액도 타사 제품에 비해 크게 비싸지 않은 편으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해외 직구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